뒤쪽은 사실 하체 쪽에서 소음이 날 게 없어요. 안타깝네 이건. 고객님은 그러셨을 거예요. 정비박스 눈탱이 깔라 그랬다고. 분명히 그런 식으로 저한테. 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일단 설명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앞전에 제가 5 시리즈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 뒤로 방문해주신 고객님들이 똑같은 차를 구매해서 오신 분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타시다가 똑같은 차종인데 저쪽 오시는 경우도 있고, 똑같은 차를 구매하신 분들이 또 여기 오셨습니다. <laughs> 점검을 하고 뭐 각종 오일류 이렇게 교체를 원하셔가지고 차를 놓고 가셨어요. 그래서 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고객님의 숙제. 오글거려. <laughs> 일단은 제가 에어클리너 상태부터 일단 빼봤는데 오일 교체한 지 조금 돼 보여요. 일단은 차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하면서 한번 또 자주 고장나는 부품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업체 차량 중에 520d가 일단 특출나게 많습니다. A6, A7, 벤츠는 AMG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고객님이 원하셨던 거 엔진오일, 뭐 미션오일, 뭐 연료 필터 이런 거 다 점검해가지고 교체가 미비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체크하면서 작업하는 과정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차 같은 경우 ACI 라이트도 LED 들어가 있고 가격도 요즘 많이 저렴해졌고, 특히나 메리트는 누수가 안 들어갑니다. 연비도 좋고 출력도 뭐 so so 나쁘지 않고 제 와이프도 상당히 만족하면서 타는 차량이에요. 에어클리너부터 교체를 하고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에어클리너는 교체해놓고 한번 차 올려서 하체 쪽, 하부 쪽 커버 탈거해서 점검해보고, 네, 점검부터 하자. 일단 쇼바 쪽 양호, 패드도 양호, 디스크도 양호, 이쪽 쇼바도 양호하고 스프링도 양호하고. 이 BMW들 뒤에 디퍼런스 참 잘 세죠. 근데 요거는 약간 오일기가 있긴 한데 조금 검어지.
네.
요거는 세척 어느 정도 해놓고 경과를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은 사실 하체 쪽에서 소음이 날 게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뒤에 하체는 언제 교체해야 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앞쪽은 엔진도 무게가 있고 무게 배분이 거의 앞쪽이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앞쪽 하체는 잘 나가는데 뒤에는 사실 지금까지 나간 거 거의 보지 못했어요.
아, 그러네.
교체하는 거 봤어? F10 초창기 모델들은 뒤에 스프링이 끊어져서 막 다닥다닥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뭐 암대들 사실 뭐 사고로 인해서 교체하는 거 말고 뭐 드라이브 샤프트 간혹 터진 거 말고 그거 말고는 사실 뒤쪽은 하체가 손댈 게 없습니다. 근데 이거 잘 세지. 그지?
쟨 지겹게 봤어요.
그거는 잘 셉니다. 작업 수도 없이 하고 있어요. 그거랑 뭐 flexible 커플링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것도 그냥 꽂히는 타입이라서 연탄이 없어요. 요 LCI 마지막 모델들을 보면은 flexible 없습니다.
아,
네. 고객님들이 flexible 교체해달라고 오셨는데 없는 차종도 꽤 있었습니다. 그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살짝 휘었지?
네.
휠이, 그지? 바람이 새진 않네 그래도. 저희가 차량 이렇게 보다 보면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부분 최대한 봐드리거든요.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시장님 봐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는데, 특별한 경우만 아니면 제가 일을 안 하고 있으면 봐드리는데, 저희 직원들도 워낙 이 차들 많이 하기 때문에 잘 봐요. 저보다 잘 보는 직원들도 있고. 그리고 휠 살짝 굴절 있는 거는 타이어 라운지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민규 한번 점검해 볼래? <laughs> 어? 밑에서 봤을 때 누유나 누수나 뭐 특별히 보이는 건 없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벨트도 크랙도 없고, 이 차들이 밸런스 캡이라고 해서 이것도 잘 새는데 여기 좌우로 들어가요. 깔끔합니다. N47에서는 이 컴프레셔랑 브라켓을 다 떼야지 교체가 가능했었는데 그 작업비가 좀 많이 나왔었어요. 발전기, 컴프레셔, 그다음에 브라켓 각종 탈거할 게 너무 많아서 비용이 좀 나왔었는데 이 B47로 넘어가면서 좀 단순히 빠르게 돼 있어가지고 교체 비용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이 thermostat 이 하우징에서도 잘 새는데 이것도 깨끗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깔끔합니다. 이거 잘 새는 거, 인터쿨러 호스들 잘 딱 젖어 있는 거, 오링만에서도 따로 나오긴 하는데 굳이 아직 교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엔진 마운트 상태도 아직 데인 자국은 없고 많이 눌려있긴 한데 수명이 막 그렇게 많이 남은 것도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알루미늄에 만약 닿은 자국이 있다 하시면은 교체를 권장해드립니다. 아마 G바디 타시는 분들, 5 시리즈 G바디 타시는 분들 시동 걸면 뜨그덕 이렇게 느낌이 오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G바디로 넘어가면서 이 엔진 마운트가 진동을 어느 정도 더 흡수해 주려고 좀 소프트해졌다고 해야 되나? 말랑말랑해진 것 같아요. 수명이 굉장히 짧습니다. 뭐 6만 킬로, 5만 킬로 나가는 차량들을 제가 봤어요. 다 터져서 유압이 밑으로 다 새가지고 교체를 해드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안타깝네 이건. 미션 쪽에서 조금 후크랑크는 아니고 지금 엔진 오일은 아니잖아, 딱 색깔이.
네.
그지? 그지?
몰라요.
몰라? <laughs> 토크 컨버터 실이라 그래서 그 볼트에 와샤가 들어가거든요, 고무. 미션 안에도 엔진 오일이 이런 데 보면은 이 볼트에 보면은 리데나라고 해야 될까? 이런 와샤 같은 게 있어요. 수명이 다 되면 여기서 누유가 빈번하게 발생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교체를 진행할게요. 거기서 조금 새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고객님한테 말씀만 드리면 되고 뭐 수리를 하실지 안 하실지는 그건 따로 영상 담지는 않고 안내만 해드릴게요. 미션 오일은 민규 한번 설명해봐.
라벨 있으면 출고용.
거의 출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교체를 권장이 아니지, 그냥 교체해달라고 하셨으니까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디퍼런셜도 교체. 그리고 연료 필터도 한번 상태 볼까? 23년 10월 20일. 지금
24년 3월.
3월? 그러면 그렇게 교체한 지는 오래되진 않네요. 보이지?
네.
이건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네? 이거는 패스. 연료 필터 교체해달라고 하셨는데 5개월 됐으니까 뭐 그렇게 교체한 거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서 요거는 패스. 나머지 부분은 뭐 특별히 문제 있어 보이는 부분은 없습니다. 일단 차 잠깐 내리고 브레이크 오일은 수분도를 체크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탁 켜서 탁 뜨면 1%.
아, 수치로 아예 보여주네요.
저희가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오일을 교체하고 오일을 바로 찍으면은 검해져갖고 사실 점도를 알 수가 없어요. 교체하고 바로 찍어도 거의 검해지니까 한 바퀴만 돌아도. 그래서 저희가 엔진 오일 같은 경우는 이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게 에어클리너 교체 이런 상태를 보고 그냥 유추하는 거예요, 쉽게. 유추해서 교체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그러니까 추측을 할 뿐이라서 조금 현장에서 애로사항들이 있어요. 너무하지 그냥.
네.
아, 요즘에 엔진 오일에 관해서 사건 사고가 좀 많았어요. 많았었는데 봐봐, 약간 포르쉐거든? 필터 다 찌그러져 있지.
어, 네.
다 찌그러져 있지. 포르쉐인데 지금 다 분리돼서 나왔어, 필터가. 일단 오일 교체를 포르쉐 가솔린 모델인데 지금 약 한 3만 정도로 교체를 안 하셨어요. 또 썰이 뭐냐면 이 차를 봐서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또 사진을 보여줘야지.
진짜 기가 찰 정도인 것 같아, 진짜. 자,
그냥 갯벌이네.
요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오일 나온 동안. 고객님이 A라는 업체에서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셨어요. 출고하고 한 10분 만에 머플러로 흰 연기가 엄청 나오셨대요. 오일 교체 잘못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갖고 쫓아가셨대요. 못 믿겠다고 저희 쪽 오셨거든요. 사진을 보였다시피 엔진의 내부 상태가 슬러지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터보가 오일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터보가 나간 거예요. 배기 쪽으로 임펠러 쪽으로 오일이 들어가니까 그게 흰 연기로 머플러로 나왔던 건데, A라는 업체에서 엔진오일 교체하는 엔진 내부까지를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엔진 상태 안 좋은 것들이 꼭 오일 교체하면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고객님이 저희한테 오셔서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고객님 차량은 지금 고장난 원인은 터보지만 엔진 내부 이렇게 슬러지 때문에 터보를 교체한다 해서 얼마나 갈지 모른다. 지금 교체하고 바로 망가질 수도 있는 거고, 이게 한 달이 갈지 두 달이 갈지 1년이 갈지 2년이 갈지 모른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고객님이 약간 이런 눈으로 하시면서 B라는 업체에 가셔서 상당히 제가 들었을 때 저렴한 비용으로 수리를 해주신다고 하셨대요. 고객님은 그러셨을 거예요. 정비박스 눈탱이 깔라 그랬다고 분명히 그런 식으로 저한테 하셨는데 결국에 두 달 반 동안 출고가 안 됐죠. 터보만 교체하면 안 된다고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터보만 교체하셨었나 봐요. 그런 상태였는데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좀 해결 좀 해달라, 저희 쪽으로 이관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단호하게 말씀드렸어요. 그거는 저희 쪽에서 차량을 못 봐드릴 것 같다. 저도 사람인지라 그렇게까지 하셨었는데 제가 굳이 봐드릴 이유가 뭐냐, 못 봐드린다 이렇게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잘 거기서 해결했었으면 바람입니다. 제가 왜 이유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오일 빼면서 말씀드린 이유가 오일을 그렇게 자주 교체하라고 말씀하셔도 사실 교체를 안 하세요. 답답해. 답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저희 정비소 입장에서는 엔진오일 갈아봐야 얼마 안 남아요. 터보 200만 원 해요. 물건값 많이 붙어 제품 해도 뭐 작업비 들어가면 200만 원 좀 넘게 나오겠죠. 근데 200만 원 넘게면 오일 이거 10번 교체하고 남습니다, 금액이. 근데 오일 교체 이렇게 자주 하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안타까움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터보 나간 차량도 마찬가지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좀 자주 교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차량도 저도 1년에 2번, 최소한 2번은 갈아요. 네, 오일 자주 교체하면 누유도 지연돼요. 제 친구 차량이, 근데 걔는 또라이야, 내가 봤을 때. 오일을 한 3천마다 갈아요. 밟았다면 2천마다 가는데 너무 자주 교체를 한 이유도 있겠지만 20만이 넘었어요. BMW 차량입니다. 근데 누유가 한 방울도 없어요. 지금까지 누유 수리를 한 적이 없어. 근데 걔는 좀 적당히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영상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제가 잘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laughs> 저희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해요. 작업하다 보면 실수도 하는 경우도 있고 놓치는 부분도 있고 깜빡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작업한 부위에 대해서는 돈을 받았다는 건 저는 책임감이라고 항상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한 부위에 대해서는 항상 문제가 생기면 AS를 해드리고 하는데, 왜 이 말씀 또 드리냐면 와샤가 이게 유격이 이렇게 있는 것들이 있어요. 원래부터 유격이 좀 심한 그 차량들이 있는데 저희 직원이 한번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손님한테 욕 개먹었지. <laughs> 저는 잘한다기보다 그냥 제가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그냥 하는 그냥 청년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담돼. 저번 주였나? 시장님 5년만 더 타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부담스러워가지고 <laughs> 차량 기계라는 거는 언제 고장날지 몰라서 저도 이렇게 호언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부등액 양도 그렇고 색깔도 양호하네. 일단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엔진룸부터 끝내놓고 그 다음 밑에 쪽 작업을 해야겠다. 앞쪽도 여기 좀 샜던 거 세척해놓고. 우리 정도면 세척제 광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연락 좀 주세요. 세척제 하시는 분들. 고철 사장님한테도 맨날 혼나. 쇠떼기만 있다고. 요 팬 같은 경우도 국내에 소량 입고됐다 그래서 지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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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쟁여놨어요. 많이 방문해주세요. <laughs> 아, 국내에 소량 입고됐다 그래서 저희가 또 많이 가는 품목이기도 해서 더 많이 갖다 놨으니까 많이 방문해주세요.
아유, 팔 아파, 씨. 확인 이제. 끝. 어우, 팔 아파, 씨. 오늘은 아무도 없으니까 민규 올라가서 시동을 걸어줘야 돼.
아, 맞다.
손에 기름 묻어서 안 돼. 올라가서 드라이브 넣었다가 중류 넣었다가 R 넣었다가 한 세 번만.
지금요?
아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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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뭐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뭐 크게 봐드릴 게 없어요. 또 요청해주는 사항으로는 시운전해서 뭐 하체 잡소리든 주행 중에 특이사항 있는 거 말씀해달라고 하셔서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민규랑 밤에 찍는 게 제일 좋아. <laughs> 둘이, 그지?
조용하니.
민규씨 이제 올라가 주세요.
걸게요.
아,
오케이.
싹 나의 꼼수. 딱 껴놓으면 잘 나와. 어우, 시끄러. 앞에 디퍼런셜이든 뒤에 디퍼런셜이든 뭐 leveling이랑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오는 뚝뚝뚝 끌어주면 <laughs> 잠그면 되는 거 그냥. 아, 이것도 딱 배출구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 그치? 디퍼런셜 오일은 leveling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냥 너무 많이 들어갔으면 옆으로 다 삐져나와요. 리데나 밀고 나와. 그래서 해주는 거예요, 사실. 크게 뭐 어려울 게 없는 작업이라. 민규도 갈 수 있어. <laughs> 요거 뭐 검은 거는 누라고 보기도 힘들고 뭐 기름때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좀 닦아놓고 경과 보는 걸로 말씀을 드릴게요.
현상에 뿌려놔야 되나? 누유가 애매한 경우 같은 경우 이렇게 뿌려놓으면 가루로 변해서 확인하기 편하게? 확실하게 그렇게 되게끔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 이제 애매하네 이거 진짜. 작업은 뭐 큰 작업이 아니어서 뭐 금방 끝나서 저희가 카바 조립하고 시운전하면서 또 이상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작업은 뭐 큰 작업이 아니어서 뭐 금방 끝나서 작업 다 끝났고 일단 저희가 뭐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봐주신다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시운전 해보고 출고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요?
같이 할래?
아, 저 안 가요.
알았어, 혼자 갈게.
<laughs>
Fantasies I've got, fantasies that we're driving down the boulevard. You hold me close and all the scars are gone. I should say I don't look the same.